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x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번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규 캐릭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배너에 오시면 이렇게 X배너, Y배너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Y배너가 1시간인가? 하여튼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긴 한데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여러 종류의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덱스를 보면은 이렇게 1% 확률로 얻을 수가 있고요. 0.01% 확률로 새로운 캐릭, 바로 쿠보시본가 캐릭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0.01% 확률로 나오니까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신규 캐릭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 보시면 제가 꽤 많이 모아놨지 못했습니다. 안 나왔거든요. 미호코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캐릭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물음표가 되어 있는 친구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바로 말을 걸게 되면은 새로운 던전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미션이 있는데요. 이렇게 지팡이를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올스타 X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특이한 시스템이 있는 건데요. 뭐냐면 이렇게 5성을 뽑잖아요. 이 친구들이 힘을 다 내지 못합니다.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어요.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진화재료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5성을 뽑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모든 힘을 사용할 수가 없고요. 절반의 힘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이렇게 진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걸 풀어주셔야지만 모든 스킬과 그 다음에 공격 모션 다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진화재료를 얻으셔야 되는데요. 프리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을 거신 다음에 이 빨간색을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보상을 얻으면서 여러분들이 진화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프리렌 말고도 많은 친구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브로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모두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맵에 없다, 그렇다면은 이 챌린지에 가면은 진화재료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미호코 같은 경우는 진화재료가 이 악마의 열매하고 그 다음에 고스트 같은 친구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여기는 이 챌린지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이렇게 재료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고스트 에그도 나오고요. 여기에 보면 고스트 2, 1 등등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에도 진화재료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 이치고 마스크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또 악마 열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셔가지고 얻으시길 바라겠고요. 하드보다는 expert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화재료 나올 확률들이 더욱더 올라가니까 말이죠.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는 4성도 이렇게 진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5성으로 말이죠. 아까 진화재료들이 나왔던 거 알고 계시죠? 거기서 얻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5성으로 진화할 수 있는 4성들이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보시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조로도 안 되고 사스케도 안 되고요. 상디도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까 되는 거는 브로리도 이렇게 5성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3성에서도 4성으로 진화가 가능해요. 이렇게 베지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은 나루토도 아까 4성으로 진화해서 5성까지 진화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뽑으신 다음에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올타디에 새로운 특성이 하나 생겼는데요. 바로 보시면 이렇게 로보트입니다. 특성이란 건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trait reroll 특성 토큰이 있고요. 이 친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특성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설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설명을 보신 다음에 어떤 것이 좋은지 잘 살펴보시고 특성을 부여하셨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올스타가 제일 좋습니다. 300% 데미지 증가, 10% 스피드 감소, 레인지 증가, 그 다음에 durability가 50% 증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한 명밖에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코스트가 1.75배 증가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듯 여러가지 특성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긴 해요. 그리고 또 워프를 하게 되면은 무한 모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는 총 4개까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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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꼭 클리어하시기를 바라시겠고요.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워프가 챌린지가 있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고요. AFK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재물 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외형입니다. 아웃핏이고요. 여기서 말을 걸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외형들, 스킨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외형 스킨들이에요. 저한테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로보 말씀드렸고요. 히든 포텐셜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말 걸게 되면은 stat reroll을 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 미호코 같은 경우도 SS 빗볼이잖아요. 요걸 딱 굴른 다음에 요거 하나, 요거만 딱 해서 바꾸면 되는데요. 요것만 reroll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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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잘못 눌렀어. 아, SS 어디 갔어? 아, 망했다. 나 SS였는데, 아, 요걸로 돌렸어야 됐는데 망했습니다. 아, 이거 잘못 눌렀는데 내 미호코 어떻게, 아, SSS였는데. 하여튼 이렇게 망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SSS였거든요. 지금 데미지가 확 떨어졌어요. 14.85%였는데 C가 됐기 때문에 0.135%입니다.
아, 망했는데? 하여튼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레벨 리워드가 있습니다. 레벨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10, 15, 20, 25, 5단위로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 이 친구한테도 여러분들이 말 걸게 되면은 던전을 안내해 주는데요. 여기 미션을 클리어하게 되면 450개 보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가지 숨겨진 것들을 찾아가지고 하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이 마켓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Korea bundle set이 있는데요. 150개의 프리미엄 gem을 주면서 50개의 banners, 그 다음에 50개의 스탯 다이스 등등 여러가지 것들을 줍니다. 그 다음에 3배 이 속도를 주는데요. 이게 3배까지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면 2배도 공짜로 주니까 말이죠. 그 다음에 VIP 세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max game speed, 아까 3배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하여튼 max game speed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Arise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사보신 분들이 있는데 이거 소환할 때 뭔가 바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잘 모르겠고요. Off staff summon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여기서 성진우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2000개의 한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너무 비싸요 이거. 아마 이게 성진우를 뽑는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Demon Door summon도 있는데 이것도 데몬 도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도 누군가 뽑을 수 있는 거라 같은데 뽑지는 저도 사지는 못했습니다. 그다음에 10배 프리미엄 캡슐도 있고요. 이 프리미엄 캡슐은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긴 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킨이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스타 이 샤이니를 찾는 거 이거 너무 비쌉니다. 2000 로벅스고요. Display all unit 149 등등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PVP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로얄 드로우, 요거는 아무래도 돈을 주고 돌리는 것 같은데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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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뭐가 나오는데 10골드. 하여튼 이거 보석 쓰면서 하는 건데 너무 돈 아깝다. 안돼! 그리고 호칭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호칭은 왼쪽 밑에 거 누르면 achievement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호칭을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코드는 총 3가지가 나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코드는 AFIRSTTIME 3001이고요. 이거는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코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드입니다. 레벨 10 이상만 사용할 수 있고요. FRENIMBUSMOUNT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사용하셔가지고 레벨 10 이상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그거 기억해 주시고 왜 안 됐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레벨 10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o Many Likes SOMANYLIKES 입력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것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코드가 나왔고요. 꽤 많은 보석을 주기 때문에 꼭 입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탈 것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탈 것 같은 경우는 요 가방 안에 있습니다. 가방 안에서 여러분들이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뺐다가 다시 equip을 누르시게 되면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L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L이에요. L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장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템이 많이 있어요. 탈 것이 은근히 많이 주더라고요. 하여튼 장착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장착하게 되고 누르게 되면은 타고 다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에 딜작은 빠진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여기 보면 데일리 퀘스트가 있고 weekly story quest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해서 gem을 얻을 수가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하셨던 올타디를 하셨는데 올타디X로 넘어오시는 분들에게도 여러가지 보상이 있습니다. 올타디에 나오신 다음에요. 올타디X로 바로 들어오지 마시고요. 올타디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누르시면은 바로 올타디X로 넘어오시는데요. 그러면서 보상을 얻게 되니까 이거 꼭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렇게 컨펌. 이렇게 되면 된다. 컨펌 누르게 되면은 바로 새로운 게임으로 넘어오게 되고요. 이 새로운 게임으로 넘어오면서 여러분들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이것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올타디 이번에 새로 나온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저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재밌다 재미없다는 잘 모르겠고요. 조금 더 즐겨봐야지 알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모르시는 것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알아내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